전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근데 실드면 더 쉽겠죠, 아마.
전군 출전.
무도인에게 싸움이란 말보다는 주먹이지.
그러니까 승률은 뭐 중요하지 않지.
배는 고프고 빚은 산더미고 고달픈 인생이야.
아씨, 야, 백무브는 괜히 쳤다, 씨.
기다려! 곧 도착한다.
명성은 신경 쓰지 않지만 가업을 잇기 위해선 필요해.
왜 이렇게 나대지? 이 친구? 죽을래, 너?
드래곤을 공격하라. 드래곤과 슬레이어가 등장했습니다.
무도인에게 싸움이란 말보다는 주먹이지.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드래곤을 공격하라.
어?
더블
진짜.
계산 파동!
잠시만. 베라는 손 넘었다, 씨.
기다려! 곧 도착한다.
모렌이 jungling이 조금 느리기 때문에 조금 쳐주고.
가업을 이어야 해.
천지 붕괴!
베라 왔으니까
자랑스러운 선조의 뒤를 이을 거야.
슬레이어가 쓰러졌습니다.
꾸준히 연마하다 보면 가업을 살리는 날이 올 거야. 유후!
드래곤이 쓰러졌습니다.
명성은 신경 쓰지 않지만 가업을 잇기 위해선 필요해.
니 레드 털린다. <laughs>
궁극기 준비 완료.
고프고 빚은 산더미고 고달픈 인생이야.
정말 킬을 못 먹네.
슬레이어.
내 로머인가?
내가 왔어요.
연속kill 저지.
뚜두두두두두두.
적 더블 슬레이. 적이 사망했습니다.
계산 파동!
난 베라가 안 보이니까 살짝 수습에. 원래 지금은 안 나와.
가업을 이어야 해.
혹시나? 아, 여기 있었네. 후후! 너도 와, 이 새끼야. 오, 새끼.
더블 슬레이.
잠시만. 아, 전멸 회복 썼는데.
네오집회!
아, 도망가야겠다. 도망가, 도망가.
후퇴하라.
초선 이거 패시브입니다. 저 패시브는 원래 있었어요. 이제 보호막. 이제 없어져도 몇 초 뒤에 바로 생깁니다. 몇 초인지는 모르겠어요.
자랑스러운 선조의 뒤를 이을 거야.
제가 초선을 안 해봐가지고. 좀 아픈데?
격보병금!
조금 아팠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아, 죽었다 이거.
아군을 공격하라. 보라, 아군을 신경 써라.
자, 다 밑이니까 살짝 밀어줄게요. 자, 밀렸죠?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명성은 신경 쓰지 않지만 가업을 잇기 위해선 필요해.
드래곤이 쓰러졌습니다.
꾸준히 연마하다 보면 가업을 살리는 날이 올 거야.
저게 생긴지 좀 얼마 안 됐나?
유후!
후퇴하라. 적이 사망했습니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격보병금!
책임있게 죽음이었습니다.
연꽃!
적 슬레이어!
좀 얘는 좀 아픈데? 좀 가기가 무섭다 쟤는.
적이 사망했습니다.
배는 고프고 귀는 산성이고
포로를 보라. 아군을 신경 써라. 슬레이어가 쓰러졌습니다.
연마하다 보면 가업을 살리는 날이 올 거야. 유후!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기다려! 곧 도착한다.
천지 붕괴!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드래곤과 슬레이어가 각성했습니다.
자연스러운 선조의 뒤를 이을 거야.
<laughs> 초반에는 좀 구데기, 나중에 템 나오면 존나 쌤.
대산
저 혼마까지 나오면.
궁극기 준비 완료.
베레스님이 일단 가는 중인데.
무동력의 싸움이란 말보다
공격하라. 보라. 아군을 신경 써라. 적이 사망했습니다.
격보병금!
슬레이어.
아, 존나 아픈데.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씨.
적군이 드래곤 쪽에 가고 있다.
아, 요새 짱어 너무 아파. 저거.
천지붕계! 대산파동!
홍기 드래곤이 쓰러졌습니다.
꾸준히 연마하다 보면 가업을 살리는 날이 올 거야. 유후!
됐다. 이거 이슬 빠졌다.
네트워크 안정화 완료. 도움이 필요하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천지붕계!
적이 방어탑을 곧 도착한다.
아, 내가 권능을 안 가고 있었네.
자랑스러운 선조의 뒤를 이을 거야.
아하, 이런 실수를.
적이 사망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블러드레이.
무도의 길, 그 첫 번째는 유동성이지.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존나 쌤.
적이 사망했습니다.
자, 이스 뺐고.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명성은 신경 쓰지 않지만 가업을 잇기 위해선 필요해.
다크슬레이어를 신경 써라. 즉각 즉결.
씨발.
즉각 즉결. 사망했습니다. 세치라. 토라를 아군을 신경 써라. 워리어.
야, 저 너무 아픈데?
꾸준히 연마하다 보면 가업을 살리는 날이 올 거야.
다크슬레이어가 쓰러졌습니다.
아니요, 라인, 이게 닥슬은 상성이 무조건 정해져 있어요. 무조건. 근데 손싸움으로는 이길 수 있는데, 그 상성이 불리해도
기지를 방어하라.
가업을 이어야 해.
이길 수 있어도 만약에 상성이 불리하고 만약에 실력이 비슷하다 그러면 그냥 라인전 안 하고 합류로 약간 성장하고 성장으로 이제 내려찍는, 그렇게 하시면 돼요.
무도인에게 싸움이란 말보다는 주먹이지.
이동 중이다. 이동 중이다.
이제 닥슬 같은 거는 이제 1대1이 진짜 카운터가 분명하게 있어가지고,
기다려!
물론 손싸움 해야 되는 구도도 있긴 한데,
곧 도착한다.
잠시만요.
자랑스러운 선조의 뒤를 이을 거야.
워리어.
계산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집 안 가?
좀 더 수영하고 오지 그래? D 메이저
킬링 머신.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베란 초성 나이스.
적군 기지를 공격하라. 적이 사망했습니다.
벽보 변경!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슬레이어.
야, 나 어디 가냐?
후퇴하라. Triple slay.
<laughs>
아직 갈 길이 멀구나.
나이스. 그러니까 이제 닥스를 만약에 하게 되면 약간 라인전에 베레스도 솔직히 치치가 손싸움입니다. 맞아. 1대1은 솔직히 좀 많이 상성이 불리하면 솔직히 좀 어려워, 게임이 급하는.
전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 시즌이 너무 많이 밀려서 웬만한 사람들은 다 용 왔을 거예요. 자, 이제 예나랑 치치는 거의 손싸움인데
이동 중이다.
배는 고프고 빚은 산더미고 고달픈 인생이야.
잘해봐야죠 일단. 배트맨이 밑에 무빙인데 일단 한 대 쳐주고 갈게요.
즉각 지원을 요청한다.
자랑스러운 선조의 뒤를 이을 거야.
자, 이거 작용을 먹으면 4렙이 엄청 타이밍이 빨라져요. 이게 웬만하면 좀 초반에는 먹어주는 게 좋아요.
명성은 신경 쓰지 않지만 가업을 잇기 위해선 필요해.
이동 중이다.
이제 이거 다음 라인, 이거 다음 라인에 살짝 오버파밍 해주고, 이제 여기는 선 블루였기 때문에 정글이 여기 레드 쪽이란 말이에요.
무도인에게 싸움이란 말보다는 주먹이지.
살짝 여기 대기하고 있다가 라인 오면 먹고 합류해주면 됩니다.
후퇴하라.
천지붕괴!
아이씨, 사례 못 찍잖아 이러면.
후퇴하라.
가업을 이어야 해.
후퇴하라.
승부는 이미 정해졌다고.
적이 사망했습니다. 라인을 정리하라. 드래곤과 슬레이어가 등장했습니다. 후퇴하라. 기지로 돌아가겠다.
배는 고프고 빚은 산더미고 고달픈 인생이야.
후퇴하라. 아군 블루 버프를 신경 써라.
천지붕괴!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뭐야 씨.
명성은 신경 쓰지 않지만 가업을 잇기 위해선 필요해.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어씨. 어우, 좀 치는데?
아직 갈 길이 멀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망했습니다.
일단 제가 이 판은 연금을 갈 필요가 없어 보이네요.
드래곤이 쓰러졌습니다. 집결 준비 중.
그리고 이제 첫 번째 캠프를 돌았기 때문에 정글이 두 번째 캠프부터 이거는 먹어도 돼요.
후퇴하라.
정글 이 닥스리.
날 멈출 수 있는 건 없어. 우리 생존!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후퇴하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블루 나올 타이밍이라 조금 위험한데 살짝 빼주겠습니다.
무도인에게 싸움이란 말보다는 주먹이지.
정글 저기 있었네. 그냥 블루 먹을걸. 이제 블루 한 10초 안에 나올 건데
천지붕괴!
즉각 즉결.
곧 이제 블루 나오거든요.
가업을 이어야 해.
같이 이거 싸워주면 될 것 같은데.
적이 사망했습니다.
자, 이제 블루 나왔고요.
즉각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이거
슬레이어가
하잇!
꾸준히 연마하다 보면 가업을 살리는 날이 올 거야.
쓰러졌습니다.
유후!
워리어.
자, 이제 빠른 복귀.
즉각 즉결. 즉각 즉결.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슬레이어.
이제 미드 엔조가, 아, 일단 레드 먹으러 가겠다. 나 밀게요. 크릭시 조심. 그리고 배트 조심. 자, 근데 2대1 다 이기거든요.
네오집회! 배는 고프고 빚은 산더미고 고달픈 인생이야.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저 미드 막아야 되는데 친구들아. 미드 막으러 주러 가고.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 태국 Hi สวัสดีครับ.
자랑스러운 선조의 뒤를 이을 거야.
적이 사망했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뭐 여기 라인 여기 있으니까 일단 빨리 위로 가줄게요.
어시스트.
하하이 타이. 아, 궁 못 썼다.
사망했습니다.
씨. 아이씨, 이런 실수를.
블러드레이.
좀 더 수영하고 오지 그래?
워리어.
이거 한 라인만 좀 막아주세요.
방어탑을 계속 엄호하라.
그러면 피닉이 막으러 갈 거예요 아마.
즉각 즉결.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허이 차차.
킬링 머신.
무도의 길, 그 첫 번째는 무도.
그냥 손싸움입니다.
후퇴하라. 기지로 돌아가겠다.
누가 뭐 유리하고 이런 게 없고.
라인을 정리하라.
자, 방어로 한 개 가줄게요. 크릭시 배트맨 조심해야 되는데, 아씨,
명성은 신경 쓰지 않지만 가업을 잇기 위해선 필요해.
즉각 즉결.
아!
나한테 오지 말고 저 밑에 가지.
즉각 드래곤을 공격하라. 적군을 공격하라. 즉각 즉결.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레전드!
대산 파동! 천지 붕괴!
드래곤이 쓰러졌습니다.
꾸준히 연마하다 보면
이건 조금 무리했다. 아, 내가 맵을 못 봤어.
연속 킬 저지.
배트맨을 추격하라.
이건 이제 수박 나오면 게임 끝난다고 보면 돼요.
적이 사망했습니다.
잡을 애가 이제 크릭시밖에 없어. 내가 잡을 애가.
즉각 즉결.
날 잡을 수 있는 애가.
진정한 무도를 보여주지.
적이 사망했습니다. 드래곤을 신경 드래곤과 슬레이어가 각성했습니다.
가업을 이어야 해.
홀리 드래곤이 쓰러졌습니다.
가업을 살리는 날이 올 거야. 유후!
연속 킬 전. 즉각 적이 사망했습니다. 죽음의 숨결을 느껴보시지.
존나 아픈데 크릭시? 야, 도망가.
재산 파동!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버려요. <laughs> 이거는 테마이가 나가자. 크릭시가 아프니까.
배는 고프고 빚은 산더미고 고달픈 인생이야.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록시 닥슬도 괜찮아요. 치치 상대로 록시 닥슬 괜찮습니다. 잘 껐을 때 이득을 좀 땡겨야 되는데
자랑스러운 선조의 뒤를 이을 거야. 천지 붕괴!
적군 블루 버프를 신경 써라.
명성은 신경 쓰지 않지만 가업을 잇기 위해선 필요해. 대충!
적을 처치했습니다.
궁만 돌면 잡는데.
가업을 이어야 해.
빨리빨리 포탑 씨발 포탑 K. 나이스 씨발 회복 나이스.
적이 사망했습니다. Nice assisting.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앨리스 형 짜센데 방금 점멸을 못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무도인에게 싸움이란 말보다는 주먹이지.
써가지고.
제피스 좋아요. 그래도 제피스 쓸만합니다. 그냥 무난무난한 챔.